고지혈증에 안 좋은 음식 열 가지. 튀긴 음식 치킨, 감자튀김, 돈가스 등. 트랜스지방과 포화지방 함량이 높아 혈중 지질 수치를 빠르게 올리고 혈관 건강을 악화시킴. 가공육햄, 소시지, 베이컨 등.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나트륨, 인공 첨가물이 많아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증가시키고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임. 패스트푸드 햄버거, 피자, 핫도그 등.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나트륨, 정제 탄수화물이 많아 혈관 건강에 매우 해로움. 마가린, 쇼트닝, 일부 베이커리 도넛, 크로와상 등. 많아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 증가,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 감소, 혈관 염증 유발. 전지방 유제품 전지 우유, 크림치즈, 생크림 등. 포화지방이 많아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임. 기름진 붉은 고기 및 내장류 삼겹살, 갈비, 곱창 등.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 함량이 매우 높아 혈중 지질을 악화시킴. 라면, 인스턴트 식품. 트랜스지방, 나트륨, 인공 첨가물이 많아 혈관 건강에 해롭고 고지혈증을 악화시킴. 버터크림이 많이 들어간 음식 크림 파스타, 버터갈릭빵 등. 포화지방과 열량이 높아 콜레스테롤 수치를 빠르게 올림. 정제된 탄수화물 흰빵, 케이크, 쿠키 등. 혈당과 중성지방을 빠르게 올려 고지혈증을 악화시킬 수 있음. 설탕이 많이 든 디저트 음료, 탄산음료, 달콤한 빵류 등. 과도한 당분이 간에서 중성지방으로 전환되어 지방간 및 고지혈증을 유발할 수 있음.